양주시 기업인협의회는 관내 기업 지원은 물론 어려운 이웃과 학생들을 돕는 등 지역 발전을 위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양주시 기업인협의회가 창립 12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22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양주시 기업인협의회의 창립 12주년을 축하하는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양주시장과 양주시 기업인협의회장 등 내빈 200여 명이 참석해 기념식을 축하했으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한 기업체에 표창장과 감사패 전달이 있었습니다. 이어 글로벌 기업 경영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주식회사 필룩스 노시청 회장의 초청 강연에서는 중소기업의 장점을 살려 글로벌 지적재산권 확보를 강조하며 기업인협의회의 성장을 응원했습니다. 경제 불황 속에서도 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노력한 양주시 기업인협의회. 앞으로도 기업의 협력과 단결로 양주시 기업의 무한한 성장을 이끌어가길 기대합니다.